안녕하세요. 인천 마전동 한 개동 오 층 건물로 총 십이 세대 쓰리룸 구조로 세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모든 세대의 거실이 아주 넓게 설계되어 있어 생활하시기 편리한 공간입니다. 강마루로 바닥을 시공하였으며 깔끔한 조명 설치로 더욱 넓어 보이는 거실입니다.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화이트로 밝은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으며 전 세대 조망권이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. 검단초등학교가 도보 십 분 이내 위치해 있고 중고등학교도 도보 통학 가능합니다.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검단사거리역과 김포 골드라인 걸포 북변역을 단지 인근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을 통해 빠른 환승이 가능하며 서울 강남을 오가는 다양한 노선의 광역버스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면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. 항상 행복하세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